안녕! 오늘은 삼월 십일일이고 안 보이네. 삼월 십일일 진홍이랑 성호랑 저녁 먹으려고 공릉역 서서방인가? 가고 있는 중이야. 근데 비가 조금씩 와가지고 우산은 들고 나왔어. 혹시 모르니까. 갑자기 벚꽃 엔딩 부르고 싶어져가지고 이걸 찍고 있지. 오늘은 아 추워 씨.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밤에 들려오는 자작 노래 어떤가요? 오예. 음정이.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아, 추워. 사람이 너무 많이 지나가서 되게 추운데 슬리퍼 신고 나왔지롱. 바람 불면 저편에서 뭐더라? 아닌데. 뚜루루 뚜루 뚜루 뚜 뚜루루 뚜 뚜루루. 사랑하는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. 어, 엄마. 나 저녁 먹으러 나왔는데 성호랑 진홍이랑. 왜? 아, 방금 나왔, 나왔어. 비가 한두 방 오길래 우산 갖고 나왔어. 운동하고 왔어? 아빠는 운동하고 있고. 음, 맛있게 먹어. 아, 어, 뭐 아직 몰라. 알았어. 아, 아, 후렴을 부르고 싶은데. 바람 불면 저편에서. 아, 이게 아닌데.
뚜루루루 뚜루루 바람 불면 그대여 네 모습이 자꾸 겹쳐. 사랑하는 연인들이 많군요. 사랑하는, 아 맞나? 아 가사 하나도 모르겠네. 친구들이 많아요. 흩날리는 벚꽃잎이 많군요. 좋아요. 봄바람 휘날리며 흩날리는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둘이 걸어요. Oh yeah, oh yeah. 또 뭐 부르지?
아직 어려운 건 진짜 아직 안 나오는데 다시
심심한데? 어, 어, 발 시려. 추워. 발 시렵고 춥고 거지 같아. 으, 추워. 이게 실시간 뭐가 있으면 노래를 <laughs> 뭘 듣고 싶은지도. 아, 엄청 빵빵하네 얼굴. 뭐야? 막 건너 막 건너 사람들. <clears throat> 가슴을 떼어놓은 채 살 순 없나요? 아무런 느낌도 없는 채로 눈물을 닦을 힘도 숨 쉴 힘도 이제는 나 없죠. 그대는 숨죽여 속으로 울겠죠. 나보다 더 힘들겠죠. 다음이 또 있다면 그땐 늦지 않게 마음껏 더 사랑할 텐데 내가 살아온 모든 행복을 더해도 우리의 짧은 날만 못하죠. 하, 어떻게 잊을까요? 어떻게 견뎌낼까요? 음, 나는 기도해요. 끝.